저는 어렸을 때 열병을 크게 앓고 나서 특이한 체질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남자의 상징인 그것의 크기가 커진 것이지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평균의 2배가 넘을 것 같습니다. 열병을 앓았을 때 병원에서는 병명을 모른다고 했답니다. 보름 정도 인사불성이 되어 있다가 멀쩡하게 살아났다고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소문을 듣고 저와 같이 목욕탕에 가자고 하더군요. 여러 친구들 중에서 친한 친구들과 목욕탕을 몇 번 갔는데 제가 큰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소문은 삽시간에 번졌습니다. 성인이 되어 소극적인 성격에서 대범한 성격으로 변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를 처음 사귀게 되었고 처음으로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처음이 아니었지만 너무 아프다고 하더군요. 아파 죽겠다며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그만둘까 하고 물었지만 여자친구는 그만두지는 말라길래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날 이후 여자친구는 저에게 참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데이트의 말미에 제가 모텔을 가자는 말을 하길 바라는 것 같더군요. 친구들과 유흥업소도 몇 번 가봤는데 외국인 여자들이 있는 업소도 가봤습니다. 백인 여자였는데 저는 이 차를 가지 않으려고 했지만 자연스러운 터치로 제 물건을 대충 눈치챈 그 백인 여자가 먼저 제안을 하더라고요. 저와 이 차를 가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뭐 저야 공짜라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백인 여자였지만 많이 아파했습니다. 백인은 사이즈가 다르지 않냐고 했더니 그건 사람마다 차이일 뿐이라고 하더군요. 그 후로 그 백인 여자와 몇 번 더 만났습니다. 자꾸 연락이 오는데 만나도 말이 잘 안 통하니 데이트가 그닥 재미는 없어서 관계가 흐지부지 되고 말았죠. 저는 키도 평균 키의 얼굴도 그리 잘생긴 편은 아니어서 여자를 쉽게 사귀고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잠자리를 가진 여자들은 저에게 잘해주었죠. 사귀다 헤어지고 난 후에도 연락은 꼭 왔습니다. 성격 차이로 헤어진 것인데 그 정을 잊지 못해서 연락이 오는 것이 저는 좀 의아스러웠습니다. 직장을 다니게 되고 저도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쯤 선을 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여자인데 홀어머니가 재산이 좀 있다고 하더군요. 그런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나 있을까 하고 좋은 말로 거절을 했는데 중매쟁이는 저에게 계속 만나보라고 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을 봤는데 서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관계로 발전했고 급기야 혼담이 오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양가에 인사를 드리고 아내는 저와 꼭 결혼을 하고 싶다 하더군요. 아마도 저와 밤을 함께 보낸 후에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내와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아내의 집에 처음 인사를 갔는데 단아한 모습의 장모님이 너무도 자상하게 저를 대해주셨거든요. 무남동녀 외동딸인 아내와 함께 살면 정말 자상한 엄마 같은 장모님이 생길 거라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말도 거칠고 성격도 드센 전형적인 경상도 아줌마입니다. 그와는 정반대로 말씀도 조곤조곤 하시고 제가 무슨 말을 하면 큰 소리로 웃어주시는 장모님께 저는 호감을 넘어 감사하다는 마음도 들었습니다. 결혼하고 저희는 처가와 한 동네에 집을 마련해서 살았습니다. 집은 장모님께서 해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장모님께 큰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결혼해서 아내와 알콩달콩 신혼을 보내며 살고 있는데 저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머리를 자르러 동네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실 아줌마와 동네 아줌마가 얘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너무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장모님이 노래방 도우미를 나간다는 것이었습니다. 미용실 아줌마는 제가 장모님의 사위인 것을 모르고 신나게 떠들어대고 있었습니다. 저기 저 건물 뒷집 사는 여자 있잖아, 네. 바로 그 집이 장모님이 혼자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미용실 원장님은 장모님이 노래방에서 남자와 어울려 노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 지인들과 어울려 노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방 안에 있는 여자들은 도우미들이었다고 합니다. 돈도 많은 여자가 노래방 도우미를 왜 할까 하는 의문을 갖고 있다가 미용실 아줌마는 장모님이 어떤 남자와 모텔에 들어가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 오빠라고 불렀지만 상대 남자는 너무도 어렸고 둘은 분명 초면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어찌해야 할지 몰랐지만 확인된 사실이 아니니 저는 함구할 수밖에 없었죠. 저희는 결혼하고 신혼여행 내내 관계를 갖는 것에 실패를 했습니다. 아내가 너무 아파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아내는 점차 저의 사이즈에 적응을 했고 저와 밤을 보내는 것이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신혼여행에 가서 관계에 실패한 얘기를 아내는 장모님에게 했다고 합니다. 장모님과 아내는 단둘이 살면서 서로 못할 얘기가 없이 서로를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가능했나 봅니다. 아내는 만삭이 되어 저와 더 이상 부부관계를 하기 힘들었습니다. 출산하고 몸을 추스릴 때까지만 참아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솔직히 끓어오르는 것을 잘 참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내를 만나 신혼을 즐기며 매일같이 뜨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더 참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회식이 있던 날 부장님의 온갖 수발을 들었습니다. 술도 따라드리고 부장님의 주사도 받아주다 보니 어느새 술자리가 끝이 났다. 부장님은 저에게 함께 갈 곳이 있으니 따라오라고 말하더군요. 부장님이 저를 끌고 가듯 데리고 간 곳은 노래방이었습니다. 부장님은 비틀거리며 카운터에서 주인과 무슨 얘기를 하더니 현금으로 돈을 내더군요. 저는 부장님을 부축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에 도우미 둘이 왔는데 저는 너무도 놀랐습니다. 그 중 하나가 장모님이었던 것이죠. 얼어붙어 있는 장모님을 보며 저는 얼른 부장님 괜찮으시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관계를 알게 된 장모님은 저와 모른 체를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부장님은 나는 나이 어린 여자가 좋아 이러면서 장모님을 제 옆에 앉혔습니다. 진한 화장품 냄새 장모님이 이런 화장품 냄새를 풍긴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브루스를 추던 부장님이 저와 장모님을 이끌어 함께 브루스를 추게 하더군요. 어쩔 수 없이 장모님과 어색하게 브루스를 추었습니다. 장모님은 아마도 제 물건 사이즈를 대충 눈치챘을 거예요. 부장님은 2차를 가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부장님이 돈을 낼 테니 저와 장모님도 2차를 가라는 것이었습니다. 머뭇거리고 있는 저에게 부장님은 갈 거면 다 같이 가는 거야. 안 그래? 부장이 쏜다는데 안 가? 이렇게 말했고 부장님이 가라면 가야죠. 장모님이 이렇게 말을 가로채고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넷은 노래방에서 나와 모텔로 갔습니다. 부장님은 방으로 들어가면서 저에게 즐거운 시간 보내라고 하더군요. 그때서야 저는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하고 물었습니다. 장모님은 들어가서 얘기하세. 이렇게 말하고 얼른 제 손목을 끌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장모님은 기가 막힌 얘기를 하시더군요. 남편과 사별하고 너무도 외로운데 외간 남자를 만나기가 두려웠다고 합니다. 남자를 만나보면 장모님이 가진 재산을 노리는 남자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처음 시작은 그게 아니었더라도 장모님이 가진 재산을 보고 나면 욕심을 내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만나기가 점점 두려워졌는데 외로움은 어쩔 수 없어 노래방 도우미를 자처했다더군요. 사장에게 말해서 돈을 조금 받아도 좋으니 젊은 남자들을 상대하고 싶다고 했답니다. 젊은 남자들 중에서는 의외로 엄마뻘이어도 좋으니 나이 많은 여자를 불러달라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박서방, 나도 여자야. 남자가 그리운 여자라고 나를 이해해 줄 수 있겠나? 장모님의 서글픈 표정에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장모님에게 부장님이 끌고 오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노래방에 온 것일 뿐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장모님은 남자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다고 다 이해한다고 하시며 제가 마음을 놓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대충 얘기를 마무리하고 장모님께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일어나시죠. 했더니 장모님은 뭔가 갈망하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더군요. 한참 서로의 시선을 마주하고 있다가 우리는 침대로 서서히 쓰러졌습니다. 뜨거운 시간을 보내며 장모님도 물론 저를 많이 버거워하셨죠. 일을 치르고 솔직하게 장모님께 고백을 했습니다. 아내가 지금 만삭이라 풀 곳이 없어 힘들었는데 장모님에게 풀게 될 줄은 몰랐다고요. 장모님은 계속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아까 노래방에서 브루스를 출 때 자네 물건이 실하다는 건 눈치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많이 아팠냐고 물었더니 아프면서 좋았다고 하시더군요. 반 정도만 들어갔던 것은 아시냐 했더니 장모님은 눈을 동그랗게 뜨며 그랬나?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장모님은 딸이 사위를 외롭게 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도 미안한 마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본인에게 풀어도 좋다고 하더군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를 위하는 척하는 장모님, 사실은 본인이 호강하고 싶은 거지. 저는 모른 체를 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요? 그래도 될까요? 안 힘드시겠어요? 장모님은 힘들어도 어쩌겠나? 자네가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걸 사위가 바람나는 것보다는 낫지. 다 내 딸과 자네를 위한 거야. 두 번 더 일을 치르고 우리는 모텔에서 나왔고 저는 장모님을 집에 모셔다 드렸습니다. 그 후로 장모님은 저에게 하루에 몇 번씩 문자를 보내더군요. 점심 먹었나? 몸 상하지 않게 쉬엄쉬엄 일하게. 결혼 후에 제가 가끔 장모님에게 안부 전화를 했을 뿐 장모님은 저에게 먼저 연락하는 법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문자가 자주 온 것은 장모님이 뭔가 원하는 것이 있다는 뜻이었겠죠. 며칠 후에 아내는 장모님 집으로 들어가 있겠다고 하더군요. 저도 함께 들어가서 지내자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술자리가 많아서 술 먹고 늦게 들어가면 장모님께 민폐가 된다고 했지만 그건 핑계였죠. 퇴근길에 들러서 아내를 보고 집으로 돌아오며 지냈습니다. 장모님은 반찬을 가져다 준다는 핑계로 저희 집에 거의 매일 오시더군요. 반찬은 제가 집에 들렀을 때 주셔도 되는 건데 말이죠. 장모님은 반찬을 가져다 준다고 저희 집에 올 때 화장도 하고 한껏 멋도 부리고 오셨습니다. 저는 계속 모른 척을 했고 결국 장모님은 자네 그날 이후로 하지 못했을 텐데 괜찮나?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힘들지만 어쩔 수 있나요? 바람을 피울 수도 없고. 제 말을 듣고 장모님을 얼굴이 붉어진 채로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안 되겠네. 이러다 자네 바람 나겠어. 이렇게 말하더니 제 손목을 잡아 끌며 침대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장모님은 거의 매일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어머니, 안 힘드세요? 저를 감당하기 힘드실 텐데 이렇게 말하면 아닐세. 사위 바람나게 둘 수 없지. 이렇게 대꾸를 하셨습니다. 아내가 출산을 하고 산후조리원에 있는 동안 저는 장모님 집에서 지냈습니다. 우리는 부부처럼 지냈죠. 매일같이 보양식을 해주는 장모님 낮에는 조리원에 가서 아내와 있다가 제가 퇴근하고 나면 보양식을 차려놓고 저를 기다리는 장모님이었습니다. 아내가 출산을 하고 몸을 추스린 후에도 장모님은 은근히 뜻을 내비추더군요. 자네 요즘에는 지연이가 잘 받아주나? 예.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일부러 짧게 대답했죠. 장모님은 남자는 한 여자한테 만족을 못한다던데 이런 말을 하며 말끝을 흐셨습니다. 결국 장모님은 저에게 외롭다며 매달렸고 저는 장모님을 안아드렸습니다. 장모님은 저에게 매일같이 응원 문자를 보내줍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집에 들러 반찬을 가져가라 하시죠. 장모님 댁에 들르면 2시간 정도 있다가 집으로 옵니다. 이제는 다 들어갈 정도로 장모님은 저에게 적응을 했습니다. 궁합이 맞아 들어가는 건지 장모님은 저와 둘이 있을 때 가끔 여보하며 아양을 떨기도 합니다. 단아한 모습이었던 장모님이 이렇게 교태를 부리는 여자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장모님은 언제든 힘들면 회사를 그만두라고 하십니다. 생활비를 주겠다고요. 든든한 백이 있으니 회사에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 같네요.